할렐루야, 성도 여러분, 오늘도 참으로 좋은 하루, 좋은 아침입니다. 예수가족교회 한혜숙 사모입니다. 오늘의 큐티 말씀은 고린도전서 십삼 장 십삼 절입니다. 그런즉 믿음, 소망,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. 오늘의 큐티 제목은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입니다. 지난주에 우리는 영원한 우리의 스승님이신 조용기 원로 목사님의 천국 환송 예배를 드렸습니다. 우리 곁을 떠나가신 사랑하는 목사님을 생각하면서 가장 큰 슬픔으로 한 주간을 보냈습니다. 그리고 목사님처럼 주님을 위해 평생을 헌신하신 분과도 언젠가는 이렇게 헤어짐의 순간이 다가오고 죽음을 피해갈 수 없는 것임을 다시금 깨닫게 되었습니다. 목사님을 통해서 지금 나에게 주신 시간들의 소중함과 곁에 있는 사람의 소중함을 다시금 깨닫게 하십니다. 정말 소중하고 가치 있는 것들을 놓치고 살고 있지는 않은지 나 자신을 돌아보기 원합니다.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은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라고 말씀하십니다. 많은 분들이 사별한 후에 가장 아쉬워하는 것이 더 잘해주지 못해서 미안한 마음과 더 많이 사랑해주지 못해서 미안한 마음이라고 합니다. 사실 우리의 사별은 영원한 이별은 아닙니다. 천국에서 다시 만날 소망이 있기 때문입니다. 하지만 지금의 슬픔을 배가시키는 것은 있을 때 더 잘해주지 못한 미안함과 더 많이 사랑해주지 못한 마음 때문일 것입니다. 이별의 슬픔과 아픈 마음을 다독이고 헤어지기 전에 지금 내 곁에 남아있는 소중한 가족들과 나를 사랑하는 이웃을 더 많이 사랑하고 더 소중히 여기는 마음을 갖게 되기 원합니다. 내일은 우리 고유의 명절인 추석입니다. 가족과 친지들이 오랜만에 한자리에 모이는 귀한 시간입니다. 또 사랑을 실천할 수 있는 시간입니다. 지금 내 곁에 소중한 분들이 아직 계실 때 후회 없이 사랑하게 되기 원합니다. 가족들과 더 멋지고 더 행복하게 이 땅에서 천국의 삶을 누리게 되기 원합니다. 또한 더욱 서로 사랑하며 하나님과도 즐거운 교제를 나누며 미래의 천국만큼 이 땅에서의 천국의 삶도 소중하게 여기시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어지시기를 소망합니다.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.
사랑의 주님, 사랑하는 우리 조용기 원로 목사님을 추모하며 큰 슬픔으로 한 주간을 보냈습니다. 우리에게 천국의 소망을 주시고 다시 만날 수 있는 소망을 주심에 감사드립니다. 이 땅에서도 주님이 주신 가족과 이웃을 더욱 소중히 여기며 더 사랑하며 살게 도와주시옵시고 미래의 천국만큼 이 땅에서도 천국을 누리며 살아가게 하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. 아멘.